하이클래스팩 샤이니 트레저가 발매된 지 사 주차가 지났습니다. 샤이니 트레저 미개봉 박스와 수록 고레어 카드의 거래가를 다시 한번 조사해보았습니다. 발매 이후 샤이니 트레저 박스가 꾸준히 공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일부 상점에서는 한 사람당 다섯 박스씩 판매하기도 하였습니다. 일판 샤이니 트레저 미개봉 박스의 거래 가격은 칠천 엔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조사할 때마다 천 엔씩 하락하는 것 같네요. 샤이니 트레저 미개봉 박스의 정가가 오천오백 엔이므로 프리미엄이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. 샤이니 트레저 이엑스에 수록되어 있는 고레어 카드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. 에스에이알 카드는 총 여덟 장 있습니다. 뮤 ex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팔천오백 엔, 이천 엔 하락하였습니다. 가디안 ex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팔천오백 엔, 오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리자몽 ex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이만 엔, 삼천 엔 하락하였습니다. 모야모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삼만 엔, 만천 엔 하락하였습니다. 네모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이천삼백 엔, 칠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네르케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이천사백 엔, 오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페퍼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이천 엔, 삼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모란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육천삼백 엔, 천칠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울트라 레어 카드는 총 여섯 장 있습니다. 총지엔 이엑스유알 카드입니다. 육백 엔, 가격 변동 없습니다. 위유 이엑스유알 카드입니다. 칠백 엔, 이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파오젠 이엑스유알 카드입니다. 천백 엔, 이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미라이돈 이엑스유알 카드입니다. 천사백 엔, 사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딩루 이엑스유알 카드입니다. 육백 엔, 가격 변동 없습니다. 코라이돈 이엑스유알 카드입니다. 천 엔, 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에스알 카드는 총 다섯 장 있습니다. 저지맨 에스알 카드입니다. 사백 엔, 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네모 에스알 카드입니다. 팔백 엔, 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네르케 에스알 카드입니다. 사백 엔, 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팔 대 아이 학생 에스알 카드입니다. 칠백 엔, 삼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아트레어 카드는 총 네 장 있습니다. 바닥트리오 에이알 카드입니다. 사백 엔, 오십 엔 하락하였습니다. 맨돌핀 에이알 카드입니다. 오백 엔, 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빠모 에이알 카드입니다. 구백 엔, 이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따라큐 에이알 카드입니다. 이천 엔, 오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
에스에스알 카드는 총 열여덟 장 있습니다. 거래가 오백 엔이 넘는 카드만 소개해드립니다. 뮤 ex 에스에스알 카드입니다. 천사백 엔, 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가디안 ex 에스에스알 카드입니다. 육백오십 엔, 백오십 엔 하락하였습니다. 리자몽 ex 에스에스알 카드입니다. 천삼백 엔, 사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이로치 카드는 총 백이십구 장 있습니다. 가격이 높은 다섯 장의 카드 가격을 소개합니다. 피카츄 이로치 카드입니다. 오천오백 엔, 천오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파이리 이로치 카드입니다. 천삼백 엔, 삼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따라큐 이로치 카드입니다. 천 엔, 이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리자드 이로치 카드입니다. 구백 엔, 이백 엔 하락하였습니다. 라이츄 이로치 카드입니다. 육백오십 엔, 이백오십 엔 하락하였습니다. 샤이니 트레저 박스의 공급이 잘 되는 덕분에 미개봉 박스의 가격도 하락하고 싱글 카드의 가격도 꾸준히 하락하네요. 시청 감사합니다.